좀 같이 보면서 말씀을 드리려고 사진을 찍었는데요. 사진 보시면은 양치가 잘 안 될 수밖에 없는 구조예요. 왜냐면 치열이 너무 삐뚤삐뚤하니까 지금 앞니가 잇몸 높이도 다 제각각이거든요.
네.
어, 아래에서 위로 찍은 사진을 보면은 더 명확한데요. 송곳니가 유독 이렇게 튀어나와 보이죠. 왜냐하면 옆에 치아들이 입천장 쪽으로 들어가 있다 보니까 송곳니가 유독 더 튀어나와 보이고, 튀어나올 뿐만 아니라 아래쪽으로 더 내려왔어요. 길이상으로도. 정상적으로는 윗니가 아랫니를 감싸야 되는데 이게 또 반대로 되다 보니까 식사하기가 조금 어렵죠. 교합이 안 좋죠, 한마디로 말해서.
MZ 무당 내 남자의 주치의 배인호 원장님 그리고 김태형 원장님 나오셨습니다. 아, 고생 많으셨습니다.
와.
먼저 치과 김태영 원장님, 혹시 치아를 몇 개 정도 발치하는 걸까요?
네. 야, 궁금해요.
아, 덧니가 워낙 많이 나와 있으셨잖아요.
네.
그래서 이 덧니를 빼려고 정말 고생을 할 뻔했는데 결국에는 치아를 하나도 빼지 않았어요.
네. 어. 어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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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?
그럴 수가 있나?
어, 안 빼고 저 돼요?
어.
내 남자분께서는 덧니의 위치가 치아 전체적인 위치에서 정상적인 위치에 있었어요.
네. 네네. 아,
그래서
아.
위치는.
발치보다는 삭제를 최소한으로 하는 라미네이트랑 크라운을 좀 복합적으로 진행을 했는데요. 이유는 아랫니가 윗니를 덮고 있는 상황을 보완하기 위해서 그랬고, 이 치료로 이제 정상교합처럼 보이게, 그리고 옹알대지 않도록 교정을 마무리할 수가 있었습니다.
와.
아니, 근데 저희가 잘 몰랐을 만큼 티가 안 나는데 뭔가 되게 고급져지고 되게 부드러워지고 잘생겨진 느낌.
맞아, 맞아, 맞아.